오랫동안 상상해온 낙원이 있었습니다. 풀내음 가득한 아름다운 자연.
행복아, 꽃향기 나냐? 꽃향기. 엄마 아빠의 사랑의 향기 맡아봐. <laughs> 날라라! 날라라!
좋지요? 하나 시원하지?
애정 듬뿍 사랑스러운 동물들이 마음껏 뛰노는 곳.
소리. 화사한 햇살 아래 마주 앉은 행복이. 낙원이라 하는 게 어디 뭐 저 멀리 있는 파라다이스 같은 걸 생각하지 말고 내가 지금 있는 곳이 낙원이다 생각하고서는.
부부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행복으로 일군 상상 정원으로 떠나보실래요? 경기도 포천, 어지간한 수목원이 부럽지 않다는 거대한 정원이 있습니다. 규모만 무려 5,000제곱미터. 정원의 아침을 깨우는 건 남편 남경희 씨.
안녕. 어이, 잘 잤어? <laughs> 우리 온순이 잘 잤어요. 아이고, 이쁘기도. 우리 온순이. <laughs> 이제 4살 먹었는데 착해야죠. 웃어! <laughs> 자.
가끔 정원을 뒤흔드는 사고를 치기도 하지만 천진난만한 성격이 매력이랍니다.
야, 맘마 먹고
온순이 밥 챙겨주고 향하는 곳.
깜돌이도 오고 행복이 목욕하려고.
종소리를 듣고 경희 씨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다는 동물들의 보금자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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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기도. 오빠. <laughs>
아침 세수부터 시켜주는데요.
행복이 항상 세수하는 게 제일 좋아하지. 그건 우리 행복이 맨날 눈물 자국이 있어가지고서는 슬퍼 보이잖아. 제일 샘이 많은 우리 코코. 깜돌이, 일로 와봐. 얘는 우리 깜돌이.
사람을 참 좋아한다는 반려견 삼총사.
작년 겨울에 그 초겨울에 눈이 많이 왔었는데 그때 그 이제 산짐승이 내려와서 우리가 이 닭을 자꾸 잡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싶어 이제 그래서 강아지를 이제 보초 씌우면 어떻겠나 이렇게 생각해서 보초 세웠었는데 의외로 얘들하고 잘 친하더라고 이게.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서로 어울리기 힘든 동물들이지만 이곳에선 모두 한 가족.
우리 거돌이 좀 찍어주세요.
농장의 터줏대감 수컷 거위 거돌이.
얘가 한 18살?
거위의 평균 수명은 20년 이상, 장수 동물로 꼽히는데요.
야, 먹어봐.
경희 씨의 사랑 듬뿍 받고 자라는 반려 거위들이랍니다.
요 작은 애가 엄마, 얘는 아빠, 쟤는 작년에 태어난 아들. <laughs> 이렇게 세 가족이야. <clears throat>
얘네는 또 뭐예요?
걔들은 공작새요.
근데 깃털이 빠졌어요.
이제 장마철 되면은 깃털이 다 빠지고 이제 장마 끝나면은 이제 새로 이제 깃털이 싹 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되게 예쁘죠 또. 지금 폼이 없잖아 지금. 결국 얘들이 말을 못할 뿐이지 언어는 다 통한다 생각해. 오래 키우다 보니까 눈빛만 봐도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 또 뭐를 원하는지 이런 거를 이제 아무래도 좀 느낀다 이렇게 제 생각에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야, 거의 나가고.
자식처럼 돌보는 50여 마리의 동물들.
고고고.
문만 열면 드넓은 정원이 놀이터가 되어주니 여기가 동물들의 천국.
연못으로 가자.
우,
날라라.
우.
날라라.
거위 가족이 뒤뚱뒤뚱 달려간 곳은 정원 한켠의 연못.
거의야 찬찬히 가. 힘들어. 찬찬히 가요.
거위와 함께 뱃놀이를 즐기는 중이랍니다.
얘들은 진짜 하루 종일 30cm 안 떨어지도록 이래 항상 붙어 다니거든요.
정말 대단해.
근데 이 마누라는 3m를 벗어나고 싶어서 맨날 <laughs> 우리는 일명 따개비 부부라고 생각해. 맨날 붙어 사니까. <laughs>
고향 생각 절로 난다. 어이야 디야 어기야 디야 어기야 디야 에헤 에헤야.
어이야 디야 어기야 디야.
함께 있으니 노래가 절로 나오는 부부. 동물농장이 남편 경희 씨의 꿈이었다면 넓은 텃밭은 아내 경연숙 씨가 꿈꿔왔던 로망.
우리 장마가 일찍 와 있었네.
장마가.
자신만의 자급자족 채소 마트를 만들고 싶었대요. 점심 식사 준비를 위해 텃밭에 장 보러 왔답니다.
그래 여보 그다. 이거 좀 뜯어요. <laughs> 예, 아삭아삭한데.
장마철이라서 좀 연하네.
두 분은 예전에 무슨 일 하셨어요?
우리 슈퍼맨이라요. 슈퍼맨.
서울에서 20년 동안 슈퍼마켓을 운영했던 부부. 잘 나가던 가게를 과감히 그만두고 19년 전 정원 생활을 택했답니다.
저는 이제 가게를 오래 하고 이제 조금 쉬고 싶을 그 타이밍에 또 둘이가 의견이 일치돼 가지고
뭔가 좀 인생 후반기에는 다른 방법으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서는 그래서 이제 50에 모든 걸 정리하고 인생 후반기는 이렇게 지금 이제 살고 있어요.
해봐야지.
삶은 선택의 연속이라 했던가요? 인생에서 가장 과감했던 선택이 오늘의 부부를 만들었답니다.
이거 이렇게 먹여주는 맛이죠 뭐 또. 우리가 그래도 이럴 때 이래 해줄 수 있을 때가 얼마나 좋아요. 와! <laughs>
아이고 호박이 마누라 닮아서 예쁘네.
감사합니다. <laughs> 호박은 원래 못생긴 거 아니야? 소리야, 일로 와.
우리 소리 그네 타는 거 한번 찍어줘. 그네 타는 거. 하나 둘 좋지요. 하나 시원하지.
욕심을 내려놓고 나니 빈자리를 채운 건 그동안 몰랐던 새로운 행복.
우리 소리.
지금껏 걸어온 이 길을 후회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답니다.
정말.
부부가 꿈꿔온 인생 후반전, 지금 그 한가운데 있으니까요.
오픈 주방처럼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laughs> 아주 멋있죠, 아주.
뷰가.
그러니까 이러면 이제 이 음식들도 자연의 품을 안고서는 음식이 되니까 얼마나 더 맛있겠어, 그게. <laughs>
남편 경희 씨가 아내를 위해 직접 만든 공간이랍니다.
자기만 먹을 거야? 나도 먹는다.
둘이 철이 안 들어. 동물들하고 하도 같이 놀고 이거 자연하고 벗삼아서 얘기하다 보니까 영혼이 철이 안 들 것 같아. 근데 철이 안 드는 게 난 너무 좋아. <laughs> 그래서 그냥 철없이 살고 싶은 항상 그런 생각이라 그래.
남 눈치 보지 않고 내 멋대로 살아가는 게 참 행복합니다.
오늘 없구만.
오늘은 완전히 건강식인데요.
오늘 많이 차렸네, 그래도. 참.
<laughs> 많이 차린 거예요? 하긴 가지수는 꽤 되는데 그래도.
텃밭에서 딴 호박 된장찌개. 소박한 한 끼지만 그 어떤 진수성찬보다 더 맛있게 느껴진다는 부부가 마주 앉은 밥상.
뭐 이거 맛있다.
응?
뭐 이거 맛있어.
응. 교대하면서 가게를 봤으니까 같이 밥 먹는 시간은 거의 없었어요.
내 가족이 모여서 같이 오손도손 밥 먹는 거 이런 게 되게 부러웠지. 그렇지. 근데 우리는 그걸 20년 동안 못했으니까 <laughs> 지금 이제 만끽하고 살고 있어요.
<laughs> 제가 좀 부족한지 시골이 좋아요. 똑똑한 도시는 <laughs> 힘들어요.
계산기 필요 없는 시골이 참 편안하답니다. 논을 흙으로 메꾸어서 평지를 만들고 5,000제곱미터 허허벌판 위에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까지 모두 직접 심고 길러낸 부부가 만든 낙원. 그로부터 19년.
제일 좋아하는 길입니다, 이게. 나무 터널.
부부의 키보다 작았던 묘목들이 어느새 햇빛을 막아줄 만큼 자라서 너른 그늘을 내어주고 있다죠.
그래서 우리 비둘기 지금 품고 있잖아.
알 몇 개 났어요? 2개 났나? 저번에 2개 났었는데.
한번 훔쳐봐야지.
살짝 봐봐.
우리 공작 비둘기.
오.
인생 이막을 살아가는 부부처럼 재활용품을 이용해 꾸며낸 정원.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하늘로 가는 이제 자전거. <laughs> 하늘로 가는 자전거.
모두 남편 경희 씨의 솜씨랍니다. 나무에 달린 이름표 하나까지 부부의 손때 묻지 않은 게 단 하나도 없다죠. 그중에서도 부부가 특별히 좋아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세상 무엇보다 소중한 공간이 되어버린 정원을 한눈에 담고 싶을 때 찾는다는 숲속 트리하우스.
와, 멋있네요.
네.
아따.
푸르름이 좋고, 야, 나무 진짜 많이 컸다.
난 제일 선호하는 view는 사실 이쪽이에요, 이쪽.
이쪽이야?
이쪽은 우리가 엎드려서 키우던 나무가 벌써 이렇게 사다리 놓고서 일을 할 정도로 나무가 많이 컸거든. 이 여기가 보는 시각이 제일 예뻐. 그 연숙이보다 더 예쁘다 하면 안 하겠지.
안 되지, 그러면.
근데 더 예뻐.
아니야, 내가 없으면 얘가 안 이뻐져.
참 세월이 빠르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여기 올 때만 해도 50에 와가지고 벌써 70대를 바라보고 있고.
유수처럼 흐른 세월을 깨닫고 나니 새삼 지금 이 순간이 더 고마워진답니다.
LP판을 틀어주실래요? <laughs>
이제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한 곡 들어보실래요? <laughs>
꿈이 현실이 됐어요. 꿈이었어요. 전원에 나가 사는 게.
꿈이 현실이 됐으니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냥 정원이 아닙니다. 두 사람이 함께 만든 인생의 풍경이죠.
어서 오세요.
Hi hi.
<laughs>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반가워요.
와, 또 보고 우리 사돈이세요.
그저께 보고 또 보고 보고. <laughs> 세야.
이쁘죠? 너무 이쁘시지? 오늘 더 이쁜 것 같아요.
네. 새삼스럽게. <laughs>
두 분은 되게 연인처럼 다니시네요.
네, 우리는 커플이고 우리 일명 닭살 커플이에요.
커플 맞춰
<laughs>
부부의 정원에 자주 놀러 오다 보니 사돈이지만 어느새 단짝 친구나 다름없는 사이가 됐다죠.
근데 우리는 일단 만나면 이 넓은 자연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뭐 산책도 하고 또 애들 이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들을 공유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참 고마운 자연입니다. 오늘은 경희 씨가 취미 삼아 배우기 시작한 기타 연주를 선보인다는데요.
우리 제목이 사랑스러운 행복이. <laughs>
사랑스러운 행복아, 우리 너한테 밀렸다. 우리 이순이야.
행복이 꼬리 박수 치는 거 봐.
아, <laughs> 행복이 좋겠네.
꼬리로 박수 치는 거야.
행복아.
화사한 햇살 아래 마주 앉은 행복이 언젠가 어디선가. 우리 뭐 동물 친구들하고 이래 같이 뒹굴고 놀고 하면서 이래 사는 것 자체가 그게 낙원이지 않은가. 고향을 물어보고
지금 여러분도 자신만의 낙원을 상상하고 계신가요?
이.
이 다약이요. 이 산에 있는 거는요.
제 보약이에요, 아버지?
아, 아주 보약이야. 한번 먹어봐요. 꼭꼭 씹어봐요.
엄청 센데요?
가슴을 울리 막 모여든다. 아이고, 나 쩌민 한번 자볼까? 어우, 시원하다.